안녕하세요. 굳대디 굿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사진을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해외 사이트에서 상품을 소싱하면 요즘에는 이제 번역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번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러니까 사진을 번역하는 거죠. 그래서 상세 페이지, 섬네일, 옵션 등의 영어 또는 중국어 등을 한국어로 편집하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반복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노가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편집을 잘 하실 수 있으면 직접 하셔도 되는데 조금 힘들다 하시면 이제 맡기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크몽이라든가 이런 업체를 통해서 상세 페이지 사진 등을 번역하는 걸 의뢰를 많이들 합니다. 번역할 시간에 차라리 상품을 더 업로드하자 이런 개념으로 많이들 하는데, 한 가지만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그렇게 맡겼어. 그죠? 업로드할 시간을 만약에 구했단 말이죠. 내가 상세 페이지에 섬네일이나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번역하는데 처음에 할 때는 꽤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좀 다룰 줄 아는 사람도 이 포토스케이프나 포토샵을 이용해서 번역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 해볼 때 물론 이제 페이지 수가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대략 한 6시간에서 8시간 정도까지도 걸렸던 것 같아요. 상품 하나 하는데. 그런데 지금은 한 두세 시간이면 하거든요. 넉넉 잡고. 만약에 본인이 이렇게 좀 오늘 바로 작업해서 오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을 원한다면 해볼만 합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정말 상품 업로드를 하겠다. 그러면 상품 업로드 하는 게 훨씬 시간적으로 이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의뢰하는 비용을 시간으로 이제 우리가 비용을 따져야죠. 만약에 8시간을 근무한다. 그럼 내가 오늘 하루 일당이 얼마냐. 최저 시급으로 쳐도 대략 얼마 정도 계산이 될 거 아니에요. 그 계산보다 저렴하다. 그러면 맡길만 합니다. 그렇죠. 그 시간만큼을 내가 노동의 대가를 버는 거니까. 하지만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정말 업로드 하나요? 상품 등록하나요? 그 8시간 걸릴 동안 차라리 8시간 동안 상품 등록을 하시나요? 하세요? 예, 그러면 맡기세요.
계획은 잡았는데 못하죠? 아마 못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직접 하세요. 되죠? <laughs> 예. 직접 하십시오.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은 구글에서요, 포토스케이프X라고 검색을 합니다. 포토스케이프X라고 검색을 하면요, 이렇게 위에 무료 다운로드라고 떠요. 예, 여기서 다운을 받아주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포토스케이프 X는요, 무료예요, 무료. 그래서 일부 기능들은 이제 비용을 추가해야 되는데, 이건 무료이기 때문에 무료로 다운받으시면 되고, 여기서도 제가 알기로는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공식 사이트죠. 안전하게 여기서 받으시는데 프로가 유료고, 기본은 무료입니다. 그래서 포토스케이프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프리 버전 포토스케이프X 이렇게 나오죠. 프로는 돈 내야 된다. 프리 버전으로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고, 모바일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모바일로 무슨 번역을 해요. 그냥 생각도 하지 마세요. 모바일로 지금 번역되는 것들은 그냥 장난하는 거고, 정말 내가 매력 있는 그런 상세 페이지, 썸네일을 만들겠다. 기본적으로 최소한 포토스케이프 정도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쉽게 하실 수 있고, 조금 더 내가 좀 디테일하게 하겠다 그러면 포토샵까지 들어가면 좋아요. 근데 제가 포토샵과 포토스케이프 두 개 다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다양한 기능을 쓸 필요 없이 특정 기능 한두 가지만 쓰면 됩니다. 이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걸 좀 더 활용을 잘하고 싶다 그럼 다양한 기능을 직접 한번 써보면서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하실 건요, 포토스케이프x 무료 버전, 그 다음에 포토샵입니다. 자, 포토샵은 어도비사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트라이얼 버전이 있긴 합니다만 구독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구독료 말고 어도비 구독료, 어도비 구독이 월 21달러 정도 되네요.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으로 사용하는 게 월 5달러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7일간 무료 버전을 쓰고 그 다음에 결제가 들어가는 거죠. 대략적으로 내가 포토샵을 자주 쓸 것 같다 그러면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 만약에 내가 포토샵까지는 안 쓸 것 같다 그러면 굳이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요즘에 많이들 하시는 반자동 솔루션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 중국어로 이렇게 지워주고 한국어로 이렇게 번역시켜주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런 프로그램들 중에 배경을 좀 뒤에 배경을 살리면서 뒤에 사진을 최대한 살리면서 편집을 하고 싶다 그러면 포토샵을 쓰셔야 되고, 배경은 그냥 지우고 하겠다 그러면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한글화 작업을 하더라도 뭐 우리가 웨이를 통해서 사진 번역을 시켜가지고 그 사진 번역 시킨 걸 다운받아서 그냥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한국 분이 만약에 그렇게 하신다, 중국 사람 같거든요. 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시고 최소한 포토스케이프x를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거기에 조금 더 더해서 포토샵의 한 가지 기능, 딱 한 가지 기능만 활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포토샵을 어떤 식으로 구하시든지 제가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인 <laughs> 표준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포토샵을 구하십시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번역할 상품을 조금 타오바오 등에서 다운받아서 활용하는 방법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시죠. 미리 설치해 두세요. 기대가 되신다면 조태꾸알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